건설공사 발주자 도급인 구분 관련된 이슈입니다. 아, 이 이슈는 상당히 이제 관심이 많은 이슈죠.
그렇죠.
네.
산업 현장에서 무지무지 관심이 많은 주제인 거죠.
네, 네. 특히 그 이유가 이제 건설공사 발주자냐, 법적 지위가 도급인에 해당되느냐에 따라서 법적 의무가 상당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요 유튜브를 듣고 계시는 회사의 관계자분들도 관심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 산업안전보건법은 도급인에 대해서 물건의 제조, 건설, 수리 또는 서비스의 제공, 그 밖에 업무를 도급하는 사업주를 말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단서에 이제 다만 건설공사 발주자는 제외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반대 해석해 보면 건설공사 발주자인 경우에는 산업안전보건법상 도급인에 해당이 없고, 도급인에 해당이 없으니까 그에 따른 도급인의 의무도 없게 되는 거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과연 이제 이렇게 계약하고 있는 건설공사에 있어서 우리의 법적 지위가 발주자냐 도급인이냐에 따라서 상당한 의무의 차이가 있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산업안전보건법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어떤 경우에 건설공사 발주자가 될 수 있느냐에 대해서 건설공사를 도급하는 자로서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지 아니하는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건설공사를 이제 도급했는데 만약에 내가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고 있다 이러면은 이제 도급인이 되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고 단순히 그냥 나는 주문했을 뿐이고 건설공사를 해주세요라고 했을 뿐이고 어, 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는 업체는 따로 있다라고 한다면은 아, 이제 그 회사는 도급인이 아니고 건설공사 발주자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정도로만 이제 법에서는 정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 여기서 논란이 되는 게, 아니 그러면은 어, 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한다는 거는 뭘로 판단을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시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고용노동부는 이제 해설서나 지침 등에서 그러한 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하는지의 여부는 당해 건설공사가 사업의 유지 또는 운영에 필수적인 업무냐, 그러니까 사업의 필수적인 업무냐, 또는 상시적으로 발생하냐, 아니면 이를, 이러한 건설공사를 관리하는 부서나 조직이 있느냐, 그리고 예측 가능한 업무냐, 이러한 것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제 딱 직접적인 사안은 아니지만 대법원에서 어, 이제 개정전 산안법에서 이 수급인의 근로자에 대해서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 부담하는 도급인의 해석과 관련해서 이런 도급인의 의무는 사업의 전체적인 진행 과정을 총괄하고 조율할 능력이나 의무가 있는 사업주가 도급인이 된다, 이렇게 이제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러한 건설공사에 있어서 발주자냐 도급이냐, 이것은 공사의 진행 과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제반 사정을 종합해서 이제 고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한번 구분 기준을 이제 선정해 보면, 어, 해당 공사는 사업의 유지 또는 운영에 필수적인가, 뭐 이러한 이제 yes or no question이 있을 수 있고요. 해당 공사는 상시적으로 발생하느냐, 그 관리하는 부서나 조직이 있느냐, 새로운 신축 공사에 해당하냐, 아니면은 기계나 설비에 대한 수리 보수 정도의 공사에 해당되냐, 해당 공사의 범위나 내용, 작업 일정 관리 등에 대해서 관여를 어느 정도로 하냐, 수급인의 작업량이나 작업 방법, 작업 순서, 작업 속도 등을 상시적으로 상주하면서 관리를 하느냐, 아니면은 단순히 이제 발주자의 측면에서 계약 기간만 관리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겠죠. 해당 공사의 전체적인 진행 과정을 어떤 총괄 관리해야 한다고 볼 수 있느냐, 그런 능력이 있느냐, 아니면 아니냐, 계약서상으로는 어, 어느 정도로 업무 알엔알이 구분되어 있느냐, 그리고 상주 관리하느냐, 아니면 어, 그건 아예 그 섹터에 대해서 아예 맡겼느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구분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결국엔 이에 대한 관리 방안은 저희가 사전에 확정을 하고 거기에 따른 안전보건 활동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회사에서 공사 시작 전에 합리적인 기준을 통해서 우리가 이 공사에 있어서 발주자에 해당되는지 도급인에 해당되는지를 이제 검토하는 절차를 거쳐서 그 판단된 지위에 따라서 적극적인 안전보건 활동을 전개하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점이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는 어, 최근에 이제 인천항만공사 중대재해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일 심 판결과 이 심 판결이 전혀 반대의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요.
전혀 반대의 결과가 나왔죠.
네, 그 반대 결과가 나온 이유가 결국에는 인천항만공사가 어, 그 공사에 있어서 발주자였냐, 도급인이었냐에 따라서 나뉜 것 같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 수석님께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인천항만공사 이제 사건을 좀 살펴보면, 인천항만공사 관문보수공사에 이제 협력업체 근로자가 작업을 하다가 관문 밑으로 추락해서 이제 사망한 케이스인데요. 일 심에서는 어, 인천항만공사를 건설공사 발주자가 아니고 도급인으로 해서 도급인의 안전보건 조치를 다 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징역 일 년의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근데 최근 이 심에서는 어, 인천항만공사에 대해서 어, 도급인이 아니고 건설공사 발주자로 해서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판결문을 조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일반, 어, 산업 현장에서, 어, 도급인이 수급인에게 어떤 도급을 줄 때 안전보건 책임 의무를 면제하기 위해서 계약상으로 나는 발주자고 네가 수급인 네가 안전보건 조치를 다 해야 된다. 그 사적 계약에 의해서 이렇게 계약을 하는데, 어, 건설공사 발주자하고 도급인의 어떤 구분의 개념은 사적 계약에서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 규범적인 관점에서, 기본적인 관점에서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할 지위에 있는지 여부를 중심으로 해서 판단해야 한다는 것이 일 심 판결과 이 심 판결에서는 같은 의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할 지위에 있는지 여부를 규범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에 대해서 이 심에서는 이제 추가적인 내용을 제시를 했는데요. 해당 건설공사의 시공을 직접 수행할 자격이나 능력이 없는 경우에는 그 건설공사를 다른 사업주에게 도급할 수밖에 없는 자, 이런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같은 법상 건설공사 발주자에 해당된다. 요약을 해보면 건설공사 발주자하고 도급인의 구분에 있어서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건설공사의 시공을 주도하여 총괄 관리할 지위에 있는 거냐. 두 번째로 해당 건설공사의 시공을 직접 수행할 자격이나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 여부가 어떤 그 건설공사 발주자나 아니면 도급인의 판단에 있어서의 어떤 판단의 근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대법원에 간다 그러면 대법원에서 최종 어떤 판결이 나올 것 같지만 현재 이 심까지의 어떤 결과를 보게 되면 이 두 가지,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요소가 어떤 도급인과 수급인에 있어서의 어떤 차이를 어, 판단하는 데서 아주 기본적인 어떤 근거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